학습지와 팝업 전시책 도안 팔 절에서 비포용지로 준비해주세요. 색연필과 사인펜의 채색용품, 가위와 풀, 그리고 필기도구가 필요합니다. 참! 사회책과 우리고장 탐구책도 준비해주세요. 선생님처럼 책 만들기를 할 때 교과서의 사진을 직접 오리거나 교과서를 복사한 자료를 오려붙여 책을 완성할 수도 있어요. 물론 직접 그림을 그려 완성해도 좋습니다. 도안의 테두리를 가위로 잘라 준비해주세요. 이곳은 나중에 우리 문화재의 그림이나 사진을 넣을 공간이에요. 또 이 도안은 나중에 입체적으로 표현할 도안입니다. 도안을 보면 두 곳에 점선이 있어요. 이 두 곳의 점선을 꾹꾹 눌러 반듯하게 접어주세요. 나머지 한쪽도 꾹꾹 눌러서 반듯하게 접어주세요. 동그랗게 그려진 반원의 점선도 한쪽, 두 쪽, 양쪽 모두 접어주세요. 동그라미 부분에 보이는 실선을 가위로 오려주세요. 딱 반 정도만 가위로 오려주세요. 양쪽 두 곳을 모두 오렸죠? 하나는 위쪽, 하나는 아래쪽입니다. 동그라미 자른 부분이 하나는 위쪽, 하나는 밑에 쪽을 자른 이유가 있겠죠? 이렇게 서로 엇갈리게 끼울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한쪽은 위쪽의 반만, 다른 한쪽은 아래쪽의 반만 잘라 이렇게 엇갈아 끼워주세요. 이제 입체로 세워줄 디딤대를 접어보겠습니다. 각 도안에 점선 세 곳이 있어요. 이 세 곳의 점선을 꾹꾹 눌러 반듯하게 접어주세요. 다른 하나도 한 곳, 그리고 두 곳, 그리고 세 곳을 꾹꾹 눌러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은 종이에 맨 끝쪽에 풀을 발라주세요. 풀을 바른 다음에 우리 표지에 접었던 선을 기준으로 노란 선 보이죠? 요 접었던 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넘어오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맨 끝에도 풀을 발라서 쭉 안으로 접은 다음에 쭉 쫙 펼쳐서 붙여주세요. 그리고 아래쪽에도 점선에 맞게 점선에 맞게 붙인 다음에 다음에 다시 맨 끝쪽에 풀을 발라서 안으로 접어서 쫙 펼쳐 붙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접으면 입체적인 모양이 되는 전시책들이 완성되었습니다. 남은 도안을 준비해서 도안의 맨 윗부분에 이렇게 풀을 발라 붙여줄 거예요. 풀이라고 써진 부분에만 풀을 발라서 이렇게 선생님 보이죠? 요 방향으로 붙여주고 아래쪽에도 여기 선을 기준으로 거기에 딱 맞게 이렇게 서로 붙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입체적으로 올라오는 전시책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책에 여기 올라오는 여기 부분에는 우리 고장 문화유산의 사진이나 그림, 여기는 그것에 대한 제목, 나머지 이쪽 부분을 조사한 설명을 써주면 돼요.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사진이나 그림, 이쪽에 제목, 옆에 넓은 공간에 조사한 내용에 대한 설명을 써주면 된답니다. 이렇게 두 가지의 문화유산을 소개할 수 있는 전시책입니다. 하나, 둘, 셋! 가장 먼저 이곳에 옹기장과 옹기에 관련된 사진을 붙여주었어요. 그리고 옆쪽 공간에는 제목을 써주었답니다. 그리고 조사한 내용을, 알게 된 내용을 여기다 정리해 주었어요. 두 번째는 수원화성의 일부의 사진을 붙이고 관련된 제목을 써주었어요. 그리고 수원화성에 대해서 새로 알게 된 내용을 조사해서 써서 책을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서로 엇갈리게 끼우면 우리 고장 문화유산을 소개하는 전시책들이 완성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열어볼까요? 짠! 이렇게 열어서 세워서 전시한 다음에 친구들과 다 둘러보고 난 다음 이렇게 닫아 정리해 주세요. 발표를 하고 전시를 다 마친 뒤에 학습지에 풀을 발라 붙여주세요. 학습지에 이름 쓰는 것과 학습지 정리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